이전보다 더 예수님 안에 거하라, 이런 말씀을 함께 나눕니다. 가을은 천고마비, 하늘은 높고 말이 살찌는 식욕의 계절입니다. 또 가을은 독서의 계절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을 더 많이 읽으시길 바랍니다. 가을은 또 열매의 계절입니다. 농부는 그 열매 때문에 봄부터 그 더운 여름을 거쳐서 땀 흘리며 수고하는 겁니다. 봄에 뿌린 씨앗이 가을의 열매로 나타났을 때 그 농부의 그 기쁨과 즐거움은 이루 말할 수 없는 겁니다. 우리 삶에 있어서도 봄에 뿌린 씨앗이 가을의 열매를 거두는 것처럼 젊어서 뿌린 씨앗이 늙어서 또 결실을 맺을 수 있는 겁니다. 사람은 그 뿌린 대로 열매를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그대로 거두리라. 다 악을 뿌리면 악의 열매를 거두고, 죄를 뿌리면 죄의 열매를 거두는 겁니다. 선을 뿌리면 선의 열매를 거두고, 의를 뿌리면 의의 열매를 거두는 거예요. 사랑의 씨앗을 뿌리면 사랑의 열매를 거두지만, 미움의 씨앗을 뿌리면 미움의 열매를 거둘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열매로 판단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어요. 마태복음 칠 장 십팔 절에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지우느니라. 이러므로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우리가 어떤 열매를 맺느냐, 그것이 좋은 열매나 나쁜 열매냐, 좋은 사람이나 나쁜 사람이냐를 바로 하나님이 판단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인생의 성공 세 가지 차원에서도 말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목적에서의 성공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은 목적을 정하는 데 성공해야 돼요. 처음부터 좋은 목적, 영원한 가치를 지닌 목적을 세워야 돼요. 안 좋고 방향이 다른 그런 목적을 세워나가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또 과정 속에서도 성공이 중요합니다. 목적을 세웠으면 그 목적을 이루어는 과정도 성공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말은 거짓으로 목적을 달성하면 성공할 수 없다는 겁니다. 항상 방법이 정당하고 최선을 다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결과로서의 성공입니다. 수고와 대가로서 열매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다 투자했는데, 열심히 수고하고 땀 흘렸는데 끝에 가서 손에 잡히는 것이 없다면 이보다 험한 일이 없을 겁니다. 결과로서 아름다운 열매가 있을 때 진정한 의미에서 성공이라 할 수 있는 겁니다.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이 바로 하는 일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얻고 성공하기를 원하십니다.
오늘 그 성공의 비결을 요한복음 십오 장을 통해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일 절은 내가 참 포도나무요 내 아버지는 농부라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은 참 포도나무, 좋은 포도나무가 되신다는 겁니다. 예수님 자신이 포도나무로 비유하셨고 하나님은 농부, 성도는 가지로 비유하셨어요. 포도나무신 예수님께 가지인 성도가 붙어 있어야 열매를 맺는다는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 절에 보면 무릇 내게서 과실을 맺지 아니하는 가지는 아버지께서 제해버리신다. 붙어있지 않으면 열매를 맺지 않는데 열매를 맺지 않으면 다 가지를 잘라버린다는 거예요. 무릇 과실을 맺는 가지는 더 과실을 맺게 하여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농부이신 하나님께서 열매를 맺지 않는 가지를 잘라버리시고 열매 맺는 가지 더 잘 맺게 해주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를 깨끗게 하신다. 자, 깨끗게 한다는 거는 마음이 청결한 것, 순수한 것, 순결한 걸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이 깨끗해야 된다. 마음이 깨끗해야 신앙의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은 우리 마음을 밭으로 비유하셨잖아요. 길가 같은 마음, 돌짝밭 같은 마음, 가시덤불 같은 마음. 이런 마음을 가지고는 열매를 맺을 수 없는 겁니다. 마음이 더럽고 추한 것으로 가득 차 있으면 신앙의 열매뿐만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도 열매를 기대할 수 없는 거예요. 마음이 깨끗하고 옥토의 마음을 가질 때 신앙의 열매도 맺을 수 있고 우리 삶에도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 특별히 더 마음이 깨끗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마태복음 오 장 팔 절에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저희가 하나님을 볼 것이다. 하나님을 본다. 하나님을 만난다는 거고요. 하나님이 은혜가 임한다는 겁니다. 그 마음이 깨끗한 사람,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고 신앙의 풍성한 은혜가 임하고 또 삶 속에서도 풍성한 은혜가 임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마음을 우리가 잘 지켜야 된다는 거예요. 잠언 이십사 장 이십삼 절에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모든 것은 마음 먹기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내가 어떻게 먹고 가느냐 따라서 내 신앙에, 내 삶 속에 엄청난 영향력을 끼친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늘 그걸 일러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삼 절에 하신 말씀이 너희는 내가 이미 일러준 말로 깨끗했다. 그러니까 죄성을 가진 인간, 죄를 가진 인간은 자기의 방법과 의지대로 깨끗해질 수 없습니다. 여기 예수님이 일러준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깨끗해질 수 있다는 거예요. 나의 먹보다도 더 검은 죄, 주홍빛보다 붉은 죄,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씻음 받고 깨끗함을 받은 하나님 자녀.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우리가 누리는 죄에서 자유함이라는 겁니다.
그러면 누가 더 열매를 맺을 수 있느냐? 주 안에 있는 자, 마음이 깨끗하고 청결한 자, 그런 자에게 열매를 허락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오늘 일 절로 팔 절에 내 안에 거하라는 말씀을 다섯 번이나 하고 계세요. 내 안에 거하라. 예수 안에 거하라. 내 안에 머물러 있어라. 내 안에 있는 것이 중요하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날 때부터 길에는 아무 데서나 나는 것이 아닙니다. 크게는 국가라는 품, 작게는 가정이라는 품 안에서 태어나고 자라요. 또 우리가 일하면서 일생을 학교에나 또 직장에서 우리가 들어가서 또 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품을 무시하고 품을 떠나서는 살 수 없는 거예요. 어떠한 품이든지 그 품 안에서 사는 삶의 훈련과 적용이, 적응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품 안에 안기지 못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그 안에 있으면서 그 안에 삶에 만족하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안에 있으면서도 밖에 있는 사람, 한 가족의 품에 있으면서도 언제나 밖으로 맴도는 사람, 교회 안에 있으면서도 언제나 교회 밖에, 밖에 맴도는 사람이 있어요. 이렇게 품 안에 있는 사람들은요, 그 안에서 기쁨과 사랑을 얻습니다. 그런데 품 밖에 있으면요, 모든 것이 불만이고 불평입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게 뭐예요? 내가 안에 있느냐 밖에 있느냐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 좋은 대우를 받아도 마음이 떠나 밖에 있는 사람, 늘 짜증나고 싫증, 괴로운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어려울지라도 그 품 안에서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사는 사람은 하나 축복의 열매를 맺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 믿는 것은요, 예수님과 하나 되는 삶을 의미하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는 순간 예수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고 우리는 나의 삶이 죄악 세상을 떠나서 예수님과 함께 되어 그 안에서 은혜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 안에 있는 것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것을 비유하는 말씀입니다. 가지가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으면 아무 소용없습니다. 그러나 능력이 없더라도 붙어있는 가지는 열매를 맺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을 떠나면 아무리 능력이 많더라도 열매를 맺을 수 없어요. 그러나 부족하고 연약할지라도 예수님 안에서 예수님과 함께 가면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는 겁니다. 능치 못하심이 주님 안에서 무엇이든지 부족함을 채워주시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 믿으면서 풍성함을 누리지를 못하고 있어요.
그것은 내가 온전히 예수님 안에 더 가까이 살지 못하는 증거입니다. 아직도 옛 생각의 삶을 끊지 못하고 살아가고 있어요. 때로는 육신의 정욕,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을 또 추구하며 우리가 세상과 하나님 사이로 왔다 갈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이래가지고는 우리가 더 지금보다 풍성한 열매를 기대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전보다 더 우리는 예수님 안으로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그 안에는 생명이 있고요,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고 풍성한 열매가 있는 겁니다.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그리하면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이 말씀은 이제부터는 주님 안에 거하는 모든 것을 그 사랑하는 자들을 다 책임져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강조점은요, 가지인 우리들 포도나무 줄기에 붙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왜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돼요? 왜 성도가 예수님께 붙어 있어야 됩니까? 붙어 있어야 산다는 거예요. 포도나무 가지에 필요한 모든 자원을 공급할 절대적 책임이 있습니다. 가지가 땅속에 있는 질구와 양분을 직접 끌어올리지 못합니다. 가지는 포도나무에 붙어 있기만 하면 나무 뿌리가 땅속 깊이 내려가 생존과 결실에 필요한 모든 자원을 가지에게 공급해 줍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나는 포도나무고 너는 가지라고 그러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들의 영적 생활에 필요한 것, 또 육적 생활에 필요한 것, 금세와 내생에 필요한 것, 그 밖의 생활에 모든 필요한 충분한 자원을 공급할 책임이 예수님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나는 포도나무고 너희는 가지다 당당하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신앙생활하는데 하나님 방법대로 살지 않고 인간적인 방법대로 살다가 낭패와 실망을 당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나님 자녀들은요, 세상 사람들과 분명히 다른 세계 속에 사는 존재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마태복음 사 장 사 절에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의인은 오직 믿음으로 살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자녀들, 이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될 게 말씀으로, 믿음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삶에 때를 따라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어떤 은혜를 주십니까? 여러분, 죄사함의 은혜가 있잖아요. 결국은 죄값은 사망이라 그랬어요. 이 죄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온 가난과 질병과 저주는 무엇으로도 끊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 믿고 죄사함 받아 예수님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치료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습니다. 예수님이 땅에 치료자로 오셨어요. 예수님이 사시는 동안에 영혼의 병든 영혼, 육신이 병든 사람, 생활에 병든 사람을 다 치료해 주셨습니다.
그 예수님이 영원토록 우리 동일하시기에 지금도 치료의 사역을 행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혼의 병, 육신의 병, 생존의 병까지 나는 너희를 치료하는 여호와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 치료의 역사가 지금도 우리가 우리 가운데 일어나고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우리 수고의 열매가 있게 하셔서 우리를 부요케 하셔요. 우리 삶의 때를 따라 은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또 사망의 엄침한 골짜기로 가던 우리들에게 영원한 천국에 간 은혜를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들은 이 세상 사람들과 달라야 되는 거예요. 거룩한 백성으로, 왕 같은 제사장으로, 바로 말씀과 믿음 안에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오늘 줄기에서 떨어져 나온 가지 열매도 없고 버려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사 절 말씀에 보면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면 절로 과실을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예수님을 떠난 사람 은혜도 열매도 없어요. 그러면서 더 강조하셔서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 보면 나는 포도나무에 너희는 가지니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자, 나를 떠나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물론 우리가 예수님 떠나서 잘 될 수도 있어요. 더 성공할 수도 있고 부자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다가 아니에요. 그것은요, 점점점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면서는 점점 없어질 것, 다 낡고 변화될 것, 영원한 것이 없어요. 어려운 환경, 어려운 세상에 살아가더라도 주님과 함께라면요, 우리 삶은 점점 나아지는 삶이고 부한 삶이고 강건한 삶이고 또 하나님 나라까지 이르는 삶으로 이어져 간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가 있고 또 열매를 맺는 삶입니다. 고된 세상 한복판에 살더라도 평안과 감사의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를 떠나지 말라는 겁니다. 나를 떠나지 말고 바로 내 안에서 나와 함께 같이 가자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렇게까지 말씀하시는데 자꾸 사람들이 예수님 떠나갑니다. 뭐 때문에 떠나고 뭐 때문에 떠나고 결국 그게 사는 길 같지만 여러분 죽는 길이에요. 멸망의 길로 가는 겁니다. 거기에는 참된 안식과 평화가 없어요. 톨스토이는 귀족 출신으로 부귀영화를 누리며 많은 작품을 통해 사람들에게 갈채를 받았어요. 그런데 그의 삶은 참 평안 없었고 죄책감, 불안, 공포, 불만족스러운 거예요.
그런데 어느 날 농촌을 산책하다가 농부를 만납니다. 그 농부를 보니까 그 힘든 일을 하면서도 얼굴이 평안하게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당신은 어떻게 이렇게 힘든 일을 하면서도 평안함을 누리십니까? 그가 한 말이, 나는 예수 믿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의지하고 늘 기도하며 주님과 교통함으로 주님이 주신 안식과 평안함을 누리며 살고 있습니다. 자기는 좋은 환경 속에서 그런데도 참된 평안함을 누리지 못했는데 이 농부를 보니까 너무 평안함을 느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영접하고 그도 또한 참 평안함을 얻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오스틴도 이런 말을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위하여 창조되었고 그분 안에서 평안을 발견하기 전까지 언제나 불안할 수밖에 없는 존재다. 예수 밖에 있으면 인생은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안으로 들어와요. 예수 안에 더 들어오면 들어올수록 참된 평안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너희가 내 안에 거하라. 내 안에 거하면 마음의 평안한 열매를 맺고 남과 비교하지 않고 내게 있는 작은 것으로도 감사하는 사람이 될 거다. 그러니까 이전보다도 더 주님 안에 거하라. 어찌 보면 우리 가운데 당부하고 계신 거예요. 예수님 당부의 말씀을 여러분 받아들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전보다 더 주님 안에 들어와서 참된 평안도 얻으시고 더 많은 열매를 얻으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크로스비는 태어난 지 육 주 만에 시각장애인이 되었어요. 그녀는 수많은 은혜의 찬송가를 작곡했습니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주의 음성을 인애하신 구세주 예수 나를 위하여 찬송가에 스물세 편이나 들어있어요. 그는 자서전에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나는 그분께 늘 감사했습니다. 비록 나에게 순종한 것 없지만 하나님은 나에게 더 소중한 것을 주셨습니다. 그것이 그분의 뜻이며 그것이 하나님의 사명입니다. 능력의 하나님께서 시력을 다시 주실 수도 있었지만 그분은 그냥 내버려 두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게 말씀하신 음성을 들었습니다. 내가 지금 알지 못하는 것은 곧 하늘나라에서 알게 될 거다. 크로스비는 앞이 보이지 않는 절망의 순간에도 예수님 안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그곳에서 참된 평안에 또 감사를 배웠습니다. 그 감사 열매로 은혜로운 찬송을 많이 작곡하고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또 소망을 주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 안으로 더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지금보다 더 예수님 잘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세상 속에서 평안과 감사, 바로 행복을 느낄 겁니다. 줄기를 떠난 가지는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은 가지인 것처럼 예수님을 떠난 사람은 살아있는 것 같으나 죽어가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육 절 말씀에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버려 말라지나니 사람들이 이것을 모아다가 풀에 던져 삶는다.
포도나무와 가지는요, 생명적인 연결입니다. 포도나무와 가지는 생명적인 관계에서 우리가 주님 안에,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는 신비로운 관계예요. 식물학적으로 보면요, 가지 없는 줄기 없고 줄기 없는 가지는 살 수 없습니다. 나무에는 원줄기가 있고 가지가 있고 가지에는 잎이 있어요. 잎은 가지에 붙어서 태양열을 받아 줄기에게 주고, 또한 줄기는 뿌리에서 오는 진액을 받아 잎으로 연결시켜 서로 의존하고 삽니다. 근데 분명한 거는 줄기가 먼저라는 거예요. 서로 연결되어 있지만 가지는 몇 개 끊어져도 줄기는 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줄기가 끊어지면 가지는 말라버리는 거예요. 원줄기, 생명의 근원으로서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줄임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예수님 붙어있지 아니하는 사람, 가지처럼 밖에 버려 말라진다. 이건 음부에 떨어진다는 거예요. 그러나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 가장 큰 문제가 예수 믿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에게 전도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을 입은 모든 자들은 지옥 가지 말고 다시 하나님으로 보내심을 받은 그 하나님 나라에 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한 영혼이 구원받으면 천국에서 그 한 사람으로 인해서 잔치가 벌어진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사랑하는 가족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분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예수 믿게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좀 가난하게 살아도 괜찮아요. 지위가 낮아도 괜찮고 육신이 몸이 아파도 괜찮습니다. 문제는 예수 믿지 않는 게 문제예요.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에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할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았다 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안에 붙어 있어야 삽니다. 그래서 줄기에 붙어있는 가지처럼 바로 붙어 있으라고 말하는 거예요. 또 포도나무에 붙어 있어야 복을 받는다는 겁니다. 가지는 줄기에 붙어 있어야 줄기로부터 영양분을 받아 열매를 맺잖아요. 그러니까 붙어 있어야 살고 붙어 있어야 받는 거예요. 떨어지면 죽고 떨어지면 받지 못하는 겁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라. 조건이 뭐예요? 우리가 먼저 예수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러면 예수님이 내 안에 거한다. 줄기에 붙어있는 가지 수분을 공급받고 영양분을 공급받고 모든 것을 공급받는 거예요. 떨어지면은 다 공급을 받고 싶어도 받을 수가 없는 겁니다.
자, 포도나무에 붙어있는 가지, 예수 안에 있는 성도들에게 어떤 축복이 있냐? 칠 절 말씀에 보면 너희가 내 안에 거하고 내 말이 너희 안에 거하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자, 여러분들이 소원이 있을 거예요. 그럼 구하라는 거예요. 무엇이든지 원하는 대로 구하라. 이루리라는 건 뭐예요? 주겠다는 겁니다. 대단한 거 아니에요? 이런 말씀을 보면 우리가 기도하고 싶은 거예요. 내 소원을 좀 더 주님 앞에 아뢰고 싶은 마음이 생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소원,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 안에 더 안에 들어와 있는 여러분들 소원을 더 주님 앞에 아뢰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그 응답을 예수 이름으로 구한 모든 것에 분명히 이루어 주실 겁니다. 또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열매를 맺고 하나님 영광을 받으신다는 거예요. 팔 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과실을 많이 맺으면 내 아버지께서 영광을 받으실 것이다. 여러분, 가을의 기쁨은 잘 익은 열매를 보고 거둬들이는 겁니다. 열매를 보는 기쁨, 열매를 거두는 기쁨, 추수하는 사람만이 누릴 수 있는 기쁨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열매를 주시는데 신앙의 열매가 뭐예요? 착함과 의로움과 빛의 열매, 성령의 열매. 이것을 맺게 하셔서 영광 받으시고, 우리 삶 속에 생활의 열매, 수고의 열매, 물질의 열매를 맺게 하셔서 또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신 목적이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그러니까 우리가 잘 되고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를 계속 맺어가면 하나님 기뻐하시고 하나님 영광 받으시는 거예요. 또 그렇게 하도록 우리를 우리가 주 안에 있게, 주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또 포도나무에 붙어 있으면 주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다. 오늘 구 절로 십 절을 보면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내가 아버지의 계명을 지켜 그의 사랑 안에 거하는 것 같이 너희도 내 계명을 지키면 내 사랑 안에 거하리라. 여러분, 나를 사랑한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하나님 앞 사랑하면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사랑 안에 품어주신다는 거예요. 또 포도나무에 붙어있으면 기쁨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에 보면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이르면 내 기쁨이 너희 안에 있어 너희 기쁨을 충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주님 안에서 얻는 기쁨은요, 세상 누구라도 빼앗아갈 수 없는 겁니다. 주님 안에 누리는 그 기쁨은 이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더 참된 기쁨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많은 열매를 맺는 성도들을 찾으십니다. 어떻게 해야 열매를 맺을 수 있어요? 저가 내 안에, 내가 저 안에 있으면 이 사람은 과실을 많이 맺는다.
결실의 계절 가을을 맞아 우린 신앙의 열매를 위하여, 내 삶의 열매를 위하여 한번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래서 내가 아무리 수고하고 땀 흘리고 열심히 하는데 열매가 없다. 그러면 우리는 그 비결을 다시 한번 말씀에서 찾아야 돼요. 열매 맺는 비결은요, 이전보다 예수님 안으로 더 들어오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신앙의 열매, 빛의 열매, 성령의 열매, 전도의 열매, 사랑의 열매가 맺어지는 거예요. 또 우리 삶 속에서도 바로 수고의 열매, 물질의 열매, 거기에 맺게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 내 수고에 더 하나님의 은혜가 임해서 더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해 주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우리는 주어진 일에 열심을 다하고 수고하며 땀 흘리며 최선을 다해야 돼요. 그러면서 내 신앙을 삶 속에 이전보다 더 주님 앞에 가까이 와서 주의 은혜를 구하고 주님의 도우심을 구하면 나가면 신앙의 열매 또한 우리 삶 속에 또한 아름다운 열매가 계속 맺혀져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모두가 다 이전보다 더 주님 앞에 가까이 오시길 바랍니다. 한 걸음 더 가까이 와서 은혜를 구하고 풍성한 열매를 구하셔서 더 복된 인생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